네, 안녕하십니까. 자동차 정책기획담당 구자명입니다. 지금부터 오십 씨씨 미만 이륜 자동차 사용신고제 도입과 관련하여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도입하게 된 배경은 그동안 그 배기량 오십 씨씨 미만 이륜 자동차는 사용신고 및 보험가입 의무 규정이 없어 사고 사망률이 전체 이륜 자동차 사고 발생 건수 대비 상대적으로 높았고 사고 시 피해 보상이 어려웠습니다. 또한 번호판 등 식별 표시가 없어 도로 사유지 등에 무단 방치되거나 도난에 취약하여 범죄에 악용되는 등 사회적으로도 많은 문제점이 발생되기도 하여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하여 우리 부에서는 이천팔 년도부터 관계부처 합동으로 제도 개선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 그 피티로 그 내용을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장. 예, 먼저 그 이륜 자동차의 사고 실태에 대하여 동영상 자료를 한 일 분 삼십 초 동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소리가 안 나오는데 다시 한번 처음부터 보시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이륜차에 의한 사고가 발생되면은 생각지도 못한 이런 많은 피해를 보게 됩니다.
네, 그 설명드릴 순서는 그 신고제도를 도입하게 된 목적, 추진 경과, 주요 내용, 홍보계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도입하게 된 목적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서도 이륜자동차 오십 씨씨 미만 이륜자동차는 그 관리 대상에서 제외되다 보니까 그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 많은 문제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십 년도의 경우 전체 이륜차 사고가 만 칠천육백여 건인데 그중 오십 씨씨 미만이 차지하는 게 한 육천칠백여 건입니다. 그 전체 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. 또한 의무보험이 가입되지 않다 보니까 교통사고가 발생해도 그 피해 보상이 어려운 실정입니다. 또한 그 도난했을 때 그 소비자 피해는 물론 그 범죄에도 악용될 소지가 있어서 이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추진 경과는 이천칠 년도 그 경찰청이라든가 각 지자체에서 이륜차 오십 씨씨 미만에 대해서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그런 지속적인 문제가 제기되어요. 이천팔 년도에 정부 차원에서 교통사고 사상자 절반 줄이기 정책과제로 삼아가지고 그동안 공청회 또 용역을 거쳐가지고 금년도에 관계 법령을 개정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신고 대상입니다. 우선 신고 대상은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의 이륜 자동차로서 이는 그 유럽이 통상 이렇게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보시면은 오십 씨씨 미만 이륜차가 약 이십칠만 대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신고를 안 해도 되는 것은 그 도로 이외 장소에서만 운행을 하는 미니바이크라든가 모터보트 등이 되겠습니다. 우선 보시면은 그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 중에서는 그 스쿠터로서 그 배기량이 사십구 씨씨, 시속 약 팔십 킬로미터입니다. 신고 대상에서 제외되는 것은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의 경우는 그 전동 휠체어, 주로 그 저 장애인분들이 이용을 많이 하시죠. 다음에 전동 스쿠터, 어린이용 전동차, 전기보드 등이 되겠습니다. 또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이지만 신고를 안 해도 되는 것은 그 도로 운행에 적합하지 않은 이륜차로서 미니바이크라든가 모터보드, 에이티브이 등이 되겠습니다. 네, 신고 절차는 이천십이 년 이전에 운행하는 이륜차는 그 소유권을 증명하는 서류하고 의무보험 영수증을 지참해가지고 시군구청이나 읍면동사무소에 신고를 하면 되고, 내년 일월 일일 이후에 신규로 나오는 그 국내 제작차는 제작증, 수입차는 신고서, 그 다음에 의무보험 영수증을 첨부해서 신고하시면 되겠습니다.
보험 관련입니다. 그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가지고 소유자별로 또 용도별로 합리적인 보험 상품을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. 또한 그 많은 사람들이 보험을 들 경우는 그 분납도 할 수 있도록 현재 그 보험 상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. 네, 홍보 계획입니다. 그 관련 기관의 모든 채널을 이용해 가지고 이 신고제도를 홍보할 계획입니다. 뭐 지자체는 물론이고 경찰, 면허시험장, 또한 이륜차 제작사, 또한 육천 개 이런 판매 대리점, 또 주로 많이 이용하는 산업단지나 대학교 등 다각적인 채널을 통해서 홍보할 계획입니다. 네, 이상 간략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해 주십시오.
자, 질의가 있으신 분, 저로 가시죠. 자, 저기, 질의가 있으신 분 소속과 성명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어디, 질의가 없으신가요? 설명이 너무, 아, 아 있어요? 예, 예, 저기 국민일보 김정훈 기자님.
네, 저희 국민일보 김정현 기자인데요.
네.
그 오십 씨씨 미만 뭐 일본에서 폐차 직전에 있었던 것, 뭐 폐차된 것들 갖고 와서 쓰는 경우들도 많았고, 뭐 국내에서도 이제 뭐 일부 개조해서 쓰는 것들이 있었는데, 그런 것들이 사용 신고를 하면은 그런 것들이 다 걸러질 수 있는 부분인가요?
네, 그렇습니다.
간단하게 답변, 답변하시.
아, 예. 음. 아니, 저희가 그, 이 제도를 도입하면서 실질적으로 그 국민들한테 다소 부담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있지만, 그 교통사고로 인해 가지고 사회적으로 발생되는 비용보다는 내가 조금이라도 그 보험료를 부담하더라도 얻는 이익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제도를 도입하게 된 점을 충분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니, 추가 질문 있으십니까? 예, 저기, 아, 연합뉴스 현 기자님. 예.
연합뉴스의 현윤경인데요.
네.
미신고에 따른 불이익은 어떤 게 있는 건가요? 뭐 벌금이나 이런 건가요?
예, 그 내용에 따라 가지고는 행정처분을 받게 되는데요. 우선 기본적으로는 그 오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할 계획인데, 그건 사안에 따라 가지고 할 계획입니다.